이공이사 타경 삼칠이사사 달서구 도원동 한실들마을 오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우리 랑부풀 교육생분들이 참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. 뭐 오 단지, 육 단지, 칠 단지에 소형 평수들 뭐 수리 안 된 것들을 좀 싸게 사서 매도하는 식으로 많이 진행을 했던 곳이고, 어, 그런 성과들이 꽤 잘 나왔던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오 단지 이런 데는 좀 눈길이 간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천구백구십칠 년식 열한 개 동 천백십구 세대 공급 이십오 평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복도식 아파트입니다. 자, 오백십사 동의 일 층 매물이고요. 매물 최저가가 일억 천오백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지만 실거래가는 다소 못 따라가는 흐름입니다. 오백칠 동 이 층이 일억에 실거래되었는데 오백칠 동과 경매 나온 오백십사 동을 비교해보면 오백칠 동은 단지 중앙으로 놀이터도 있고 사람 거닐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반면에 요 오백십사 동은 그냥 주차장일 뿐입니다. 그래서 저층 기준으로 선호도가 좀 많이 차이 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볼 수 있겠고요. 어, 주변 별매마을 육 단지나 산세주공 칠 단지 최저 실거래가는 일억 수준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경매 매물도 일 층인 만큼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겠고요. 선순위 대항력 등의 권리 문제는 없지만 현재 월세 임차인이 있는 듯 합니다. 보증금 천만 원에 연세 오백만 원으로 보이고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은 무난하게 받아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뭐 늘 강조하지만 이 명도라는 게 늘 변수가 있듯이 우리가 만나봐야 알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. 최저가는 팔천백이십만 원부터 시작됩니다. 적정가 잘 잡아서 입찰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.
한 달 만에 낙찰까지 경리니 탈출반 정규 강의 접수 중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 참고해주세요.